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 스크크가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시작하는 스트레칭 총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스트레칭 강사하는 선생님은 어떤 식으로 몸을 풀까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찐으로 제가 눈 떠서부터 하는 이제 루틴을 설명드릴게요. 이게 침대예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침대를 준비했고요. 제가 눈 뜨고 이렇게 일어나잖아요. 일어나면서부터 이제 시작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침대에 미기적 미기적 하면서 이렇게 기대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종아리 스트레칭을 먼저 합니다. 제가 일어나서 하는 루틴이기 때문에 여러분 몇 번 하고 몇 세트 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요. 제가 생각하기에 풀렸다고 하는 정도까지 하는 거예요, 그냥. 그쵸? 시간을 두고 음악을 맞춰야 되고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종아리가 시원하다 싶을 만큼까지 풀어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또 발레 선생님이니까 아무래도 뒤꿈치 업을 많이 써서 이렇게 그 아킬레스건부터 해갖고 그런 자극이 필요해서 종아리만 늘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 자극이 오도록 발등 밀기 요런 것까지 해줘요. 발가락 꺾으면서 업에 많이 사용되는 아킬레스건을 풀어주기 위해서 요렇게 요렇게 왔다 갔다를 많이 해줍니다. 요거는 언제까지요? 내가 풀어졌다고 느낄 때까지 하고 충분히 해주고 일어나서 문을 열고 나오면요, 거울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볼이 그 땅콩볼이 덩그러니 바닥에 있어요. 왜냐면 심심할 때마다 가서 발을 굴리기 때문에 덩그러니 있어요. 그러면 그 비몽사몽한 상태에서 이렇게 이 볼을 이용해서 제가 몸 전체적으로 푸는 루틴 가르쳐 드렸는데, 일어나자마자 솔직히 막 종아리, 등짝 이렇게 누워서 시간을 들여서 하기 힘든 날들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이제 발바닥, 저는 이제 발을 많이 쓰니까 발이 조금 피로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발을 구석구석, 그래서 엄지 쪽으로 이렇게 아치 쪽으로 해서 메인으로도 하고, 이 네 번째 발가락, 다섯 번째 발가락을 포인트로 해서 이 바깥쪽 있죠. 그 부분도 이렇게 세밀하게 풀어주고, 또 이 앞쪽까지 군데군데, 이 발이 작아도 풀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 군데군데를 또 이것도 제가 만족스러울 때까지 굴려요. 아, 시원하다. 이 정도면 됐다 싶을 때까지 굴립니다. 지금요 말하면서 시원해서 계속 굴리는 거예요.
<laughs> 너무 시원해요. 그래서 요거 굴리기를 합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거울을 보고서 팔을 이렇게 뒤로 깍지를 껴서 가슴 요렇게 피기를 먼저 해요. 이 동작은 정말 시도 때도 없이 합니다. 시도 때도 없이 등짝 펴기는 해주고 손 모양은 이렇게 깍지를 낀 상태에서 요렇게 밀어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중간중간 뭐 수업을 하다가도 몸을 풀다가도 몸이 좀 뻐근하다 싶으면 가슴 밀면서 요거를 해요. 자, 그리고 이제 밥 먹고 출근했어요. <laughs> 이제 바가 있어요. 자, 그러면 학원에 왔어요. 처음으로 몸풀기 하는 거 바를 이렇게 잡아요. 다리를 뒤로 이렇게 쭉 뻗으면서 이렇게 팔을 늘어뜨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뱃살 보이네요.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연결된 데랑 등이랑 늘어나게 매달려서 기다리면서 풀어줍니다. 요거 먼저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팔을 뒤로 보내서 또 아까 전에 마찬가지로 가슴 밀기를 하는데 이게 손으로 이렇게 깍지를 껴서 하는 거랑 또 이렇게 대고 움직이지 않는 거를 이렇게 축을 삼아서 미는 거랑 훨씬 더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등을 밀었다 폈다 하면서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서 상체를 풀어줍니다. 그래서 요렇게 먼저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옷을 갈아입고 매트를 꺼내서 이제 하체 스트레칭을 가는 거예요. 가장 먼저 하는 자세는 이렇게 앉았잖아요. 다리를 한쪽을 이렇게 크로스 해가지고 엉덩이를 이렇게 당겨줍니다. 하면서 트위스트 하는 거 있죠? 그래서 힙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풀리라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늘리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허리를 트위스트 하면서 허리도 좀 편안해지고 엉덩이도 동시에 늘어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대쪽까지 엉덩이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엉덩이를 먼저 가볍게 풀어줍니다. 엉덩이와 허리를. 자, 그 다음에 다리를 앞쪽으로, 한 다리 앞쪽으로 놔서 그 비둘기 자세를 하는데 상체를 절대 처음에 먼저 세우지 않고요. 이렇게 바닥에 기대서 핸드폰을 먼저 <laughs> 봐요. 핸드폰을 여기다 딱 놓고서 구독자가 많이 붙었나? 이러면서 <laughs> 핸드폰을 보면서 이렇게 머무르는 시간을 갖는데 이때 포인트는 엉덩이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를 계속 하는 거예요. 뒤에 다리도 in을 했다가 아웃을 했다가 이렇게 하면서 엉덩이를 왔다 갔다 해주면서 그 어느 부분이 더 당기는지 그 부분을 찾아내면서 이거를 시간을 좀 많이 들여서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제 힙부터 시작해서 약간 안쪽으로 내려오는 그 햄스 쪽으로도 살짝 자극이 오고 엄청 풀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때의 발 모양은 일부러 90도로 이제 꺼내려고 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푸는 거를 포인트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왔다 갔다 해서 조금 풀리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상체 짚고 일어나서 한번 세워주는 정도. 이렇게 하고 뒤에 다리 이렇게 펴주면서 조금 머물기. 폈다 구부렸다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머물기를 좀 해줘요. 네, 아웃으로. 자, 그 다음에 반대쪽 반드시 해야 되죠? 반대쪽도 또 핸드폰 갖고 와가지고 <laughs> 보면서 누가 무슨 댓글을 달았나 이러면서 왔다리 갔다리 엉덩이를 풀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뒤에 발도 인아웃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머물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늘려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다리를 앞으로 갖고 와서 두 다리를 쭉 뻗어서 발바닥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감싸서 쭉 당기기를 해요. 그럼 이렇게 당겼을 때 종아리랑 또 그 다음에 종아리와 함께 허리가 펴지도록 이렇게 세우기를 해줘요. 이렇게 무릎도 구부렸다 폈다 해주면서 허리도 펴주고 이렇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발 접고 앞으로 스트레칭 하는데 완전히 뒤꿈치를 손바닥으로 감싸서 쫙 갖다 붙여요. 근데 이때 포인트 하지 않고 이렇게 flex로 해서 근육을 짧게 만들어서 조금 더 고통스럽게 해주는 거예요. 릴렉스 한다기보다는 자극이 많이 오는 스트레칭으로 몸을 푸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서 이렇게 잡아당기잖아요. 그러면 종아리도 늘어나고 여기 등으로 연결되는 허리 부분, 등허리 부분도 자극이 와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칭 좌우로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찐으로 스트레칭을 하고 있어요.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왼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무릎도 덜 펴지고 골반도 오른쪽에 비해서 안 좋은 편이어서 이 부분은 좀 무릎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서 뒤꿈치 들기가 저도 왼쪽 부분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극이 오지만 더 자극을 주려고 노력을 하면서 꿈치를 잃지 않으려고 하면서 스트레칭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풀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걸 한 다음에 그 다음에서야 다리를 오픈해서 스트레칭을 해줘요. 골반이 잘 열어지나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줍니다.
네. 저라고 자극이 없는 건 아니고요. 저는 요즘 오른쪽 엉덩이 아래쪽에 조금 스트레치 무리하게 하면서 좀 자극이 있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그 자극도 느끼고 골반도 풀어주듯이 스트레칭 합니다. 그 다음에 완전히 눕기를 해줘요. 배를 완전히 붙여주고 처음에는 발끝을 그냥 힘을 안 주고 이렇게 배 붙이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내려가고 편안해지고 골반이 열려지는 게 바닥에 완전히 붙으면서 밀착이 됐다고 싶을 때 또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근육을 짧게 해주는 flex를 합니다. 그래서 약간 들어서 조금 더 자극을 더 많이 오게 해주면서 이렇게 해줘요. 다리 풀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앞뒤 스트레칭을 가는데 처음부터 쫙 벌리는 그런 것은 하지 않고요. 장요근 스트레칭을 먼저 하는데 이 무릎 위치 내려놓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flex로 왔다 갔다를 해요. 계속 설명드리고 있지만 짧게 해서 종아리와 햄스에 한 번의 자극이 많이 오는 그런 스트레칭을 몸풀기 루틴으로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상체를 세워줘서 밀면서 가슴 들어주고 이 부분 장요근을 늘려주는 거를 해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다리를 앞뒤로 스플릿을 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요. 그죠? 처음에는 바닥을 짚고 발바닥 flex. 그러니까 제가 스트레칭 하는 그 루틴 중에서 중요한 거는 강한 자극이에요. 강한 자극이 빨리 몸이 풀리니까 저는 이제 그거를 선호하고 애용하는 편인데 아마 이렇게 지금 저 따라서 만약에 해보시게 되면 엄청난 자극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자극이라는 게 자극, 또 어떻게 보면 자극을 넘어선 어떤 그런 고통이라는 게 처음에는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하다 보면 그 고통을 즐기게 돼요. <laughs> 그래서 그 당김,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아플 때는 그게 고통이지만 조금 지나서 계속 이 루틴을 반복하잖아요. 그럼 고통은 좀 없어지고 이게 자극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런 단계가 오거든요. 이제 그렇게까지 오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그 고통의 시간을 조금 견뎌내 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다리 이렇게 해서 늘려주고 다리 앞으로 스플릿을 할 때도 엄청 빨리 내려놓는 게 아니라 좀 천천히 내려놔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른쪽 조금 아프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가만히 이렇게 있지 않고 엉덩이를 왔다리 갔다리를 해줘요.
그래서 어떤 그 자극이 오는 그 줄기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신호를 이렇게 살살 먼저 내가 너를 자극을 줄 거야, 버티기를 해서 힘들게 해줄 거야 라는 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몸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정말 반대쪽은 귀찮아서 하기가 싫지만 반대쪽도 해줘요. 잘 되는 쪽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눌러줍니다. 마찬가지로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서 풀어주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머무르기를 합니다. 여러분, 몸 다 풀렸어요. <laughs> 그래서 일어나서부터 이렇게 그 종아리, 아킬레스건, 뭐 등, 팔 늘어나는 거, 그리고 이렇게 하체 스트레칭 이렇게 쫙 하잖아요. 그러면 이 지금 등짝에 땀이 송글송글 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워밍업 하고선 이제 수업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 루틴이 궁금해 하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자극을 고통이 아닌, 그죠? 몸에 좋은 어떤 내 몸을 그 생체 리듬을 깨우는 그런 자극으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